자, 여기는 뭐 단어 다 알죠? 자, 저거 보면, 자, when we set a plan, 우리가 계획을 할 때, 계획을 뭐 set까지 의미 해주면 설정하다 정도로 하면 되겠죠? 계획을 설정할 때 we are very excited about it. 우리는 그것에 대해 매우 신나한다. 뭐 흥분한다 라고 해도 되고. 됐어요?
네.
자, 그것은 뭐예요? 계획이죠? 계획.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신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남을 당하는 거예요?
당하는
당하는 거니까 이게 피피죠? ing 아니고. 그 대신 이것도 그냥 막 보지 말고 여기 주어를 만약에 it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이 팅.
exciting이 되는 거죠. 그지? 그것은 신나게 하는 거니까, 그죠?
네.
Stage는 뭐 단계 정도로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 imagine은 어, 오형식이고 얘가 목적어예요.
상상하다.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이렇게 보통 ing가 와요. 알겠죠? Imagine은 목적보어로 ing가 보통 와. Victoriously는 뭐야? Victory.
승리. 승리.
그래, 뭐 의기양양하게 라고 돼 있네요. 의기양양하게. 그 다음에 ultimately는 뭐예요?
궁극적으로.
그래,
궁극적인 적으로.
궁극적으로. 졸라야, 졸라. 알죠? 졸라. 자, 해봅시다 그러면. 자, 이 단계에서, 자, 이 단계가 어떤 단계예요?
계획하는
계획하는 단계를 말하는 거죠? 자, 우리는 심지어 우리 자신이 의미상의 주어 의기양양하게 그 산의 정상에서 춤추는 것을 상상할 수 있다. 우리는 심지어 우리 자신이 의기양양하게 그 산의 정상에서 춤추는 걸 상상할 수 있다. 끝나죠?
네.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공부. 공부.
분사구문이죠? 자, 뭐 하면서?
느끼면서.
성공하고 졸라 행복하게 느끼면서.
그죠?
네.
자, 문법적인 거 좀 내용은 알겠죠? 자, 문법적인 거 해보면, 자, 우리가 우리 자신이니까 selves 붙어야 되죠?
네.
그리고 얘는 없어도 되니까 뭐예요?
I L I
ly 붙는 거고, 그죠? 부사니까. 산 정상에 춤추는 거 지금 벌써 그 계획의 결과에 도착한 거야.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얘랑 얘 둘 다 뭐 안 붙어요?
L I.
ly x. 자, 근데 이 ultimately는 뭐 꾸며주는 거니까?
Happy.
Happy를 꾸며주는 거니까 ly 붙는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혹시 착각할까봐 어, 이거 병렬 아니에요? 라고 착각할 거예요, 이거랑. 알겠죠?
네.
자, 근데 병렬이 아니에요. 만약에 지금 얘기하는 거 이해하면 돼. 여기에 being이 있다, being. 같은 거 있으면 병렬이죠.
네.
ing, 콤마 ing and ing니까. 그러면 병렬이죠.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네.
근데 여기 being이 없고 여기도 그냥 feeling에 연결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끝나고 새로운 ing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분사 구문이라고. 자, 이거 만약에 원래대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as 쓰면 되고 주어 뭐예요?
We.
We. 그다음에 뭐 시제 feel.
Feel.
그지? 이렇게 해도 되죠? 됐어요?
네.
음. 뭐 and we feel 이렇게 바꿔도 되고, 그죠? 자, however 알죠? 자, 이거 뭐 숙어까지는 없지만 put A into B겠죠?
B.
그럼 뭐야? A를 B에 놓다예요.
집어넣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practice는 뜻이 실행이란 뜻이야. 실행. practice 뜻 많죠? 뭐 연습이란 뜻도 있고 관행이란 뜻도 있고, 알죠? 여기선 실행이라고 하면 돼. 자, achieve 뜻 뭐예요?
달성하다.
어? 어?
성취하다.
성취하다, 달성하다, 그죠? Happiness 알고 excitement 알고 fuel은 원래 뜻이 뭐죠?
연료.
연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열정.
원동력 뭐 이렇게 해, 어, 잠깐만. 아, 에너지원이라고 했어요. 에너지원. 해석이 그렇게 적혀 있다고. 에너지원. 에너지원이 연료죠. 그죠? 됐어요?
네.
음. Disappear 알죠?
네.
사라지다. 자, 해봅시다. 그러나 너가 그 계획을 실행으로 옮기기 시작할 때, 아니면 실행으로 놓기 시작할 때.
자, 뭐 하기 위해?
너의 목표를.
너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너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 뭐는 행복, 신남, 그리고 많은 에너지원은 갑자기 사라진다.
사라진.
됐죠?
네.
자, 여기도 disappear 나왔으니까 뭐 안 쓰고 be 피피 X고.
디 피 피.
자, 여기 주어가 병렬이죠. A, B, N, C 여러 개니까 disappear S 붙여요, 안 붙여요? 안 붙이죠.
암초.
자, 사라지다지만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안 써요. 됐슈?
네.
어. 모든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 공부할 때 계획 딱 이렇게 세웠어요? 오늘은 뭐뭐뭐 하고 이렇게?
계획은 있죠.
어. 자, 근데 그 계획 잘 지켜져요?
아니요.
안 돼요. 그지?
네.
그러니까 계획은 매일매일 수정하는 거야. 계획대로 됐으면 수정 안 해도 되지. 근데 계획대로 안 됐으면 어떻게 해야 돼?
수정.
수정해야 돼. 그래서 수정해서 아 씨발 어제 못, 이만큼 못했으니까 이거 다음 공부할 때 요만큼 더 해야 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this is because니까 뭐예요? 이것은 그래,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이다.
이 때문이다.
아까 this is why랑 구별해야 된다고 해서 원인 결과 바뀌니까. 자, 그 다음에 implement가 뭐냐면 시행하다, 이행하다, 실행하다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뭔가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위에 practice랑 똑같은 의미로 쓰면 돼요. 실행 아니면 이행. As 원급 as네요. 그죠? As 원급 as에서 어떻게 해요?
이만큼.
뭐뭐 뒤에 거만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어필하는 게 뭐야? 어필하다. 어필하다. 매력을 뽐내다잖아. 그지? 그러니까 appealing이 뭐야? 매력적인 이런 뜻이죠. 매력적인. 자, 그럼 적어볼게요. That is because the road to your goal. 자, 그 다음에 이게 동격 표시하세요. 동격. 알죠? 여기다가. 자, 그러면 해석 적어볼게. 자, 그것은 너의 목표로 가는 길이, 아, 목표로 가는 길.
됐어요? 이거를 즉이라고 할게. 즉, 즉, 그 계획의 이행이 아니면 그 계획의 실행이. 자, 뭐만큼?
계획.
계획만큼 매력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매력적. 때문.
됐어요?
네.
자, 여기 보면 어, 다 적었죠?
네.
자, 여기 보면은 이게 부정했을 때는 as as 할 때 부정일 때는 앞에 있는 as는 뭐로 바꿀 수 있죠? so로 써도 돼요. 그죠? Not so as 이렇게 돼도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게 생략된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생략된 거 뭐예요?
는 appeal.
아, 잠시만요.
Is appeal.
Is
Appealing.
appealing이죠? 됐어요?
네.
Appealing 앞에 있으니까 생략했고 is도 앞에 있으니까 생략하고, 그지? 오케이?
네.
그래서 만약 대동사가 나오면 여기 is 이렇게 나오면 되죠? Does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지? 대동사. 자, 그 다음. 자, motivation 동기죠, 동기.
네.
Plain이 뜻이 뭐죠?
네?
기본, 기본.
그래, 기본.
평안.
그래서 원래는 평, 평원이란 뜻도 있죠. 평원.
네.
그지? 평원이 왜 평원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평평하니까, 그지? 나무 같은 거 없고 그냥 잔디만 쭉 있는 거, 그지? 그래서 우리 요플레 plain 맛이 어떤 맛이에요?
제일 기본.
그래, 아무 맛도 없는 기본 맛, 그지? 그래서 plain은 뭔가 단순한, 평범한 이런 뜻이에요, 알죠? 평범한. 자, 해볼게요. 너는 쉽게 동기를 잃어버릴 수 있다.
너는 쉽게 동기를 잃어버릴 수 있다. 자, 뭐 할 때? 자, 너가 성공으로 가는 길에 평범한 현실을 직면할 때. 너가 성공으로 가는 길에 평범한 현실을 마주칠 때, 직면할 때. 됐어요?
네.
자, 여기서 왜 평범한이라고 썼을까요? 위에서 아까 계획할 때는 어떻다고 그랬어? 존나 신난다고 그랬잖아.
신난다.
근데 막상 이제 그 계획을 성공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실행해 보면 졸라 힘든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playing의 반대 뜻은 뭐가 되는 거예요?
Did exciting.
exciting이죠. 그지? 왜?
서진아. 리얼리티니까.
어, 리얼리티니까. 그죠? 반대 뜻은, 그지? 오케이. 자, ing나 피피는 앞에서 꾸며주건 뒤에서 꾸며주건 얘를 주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요 현실이 흥분을 주는 거니까 ing가 붙어야 되지. 그지? ing 피피 개념일 때는. 그지? excite의 반대 부정이 뭐죠? un인가? Dis인가? Unexcite?
Unexcited.
Un 어, 맞네요. 자, 그러니까 만약에 같은 뜻이면 뭐 붙이면 돼요? Un exciting 해주면 되죠. Un. 알죠? 같은 뜻이면
네? Unexciting이라고.
그지같은데. <laughs>
수업을 어떻게 듣는 거야?
됐어요?
얘들아, 넌 나한테 그런 말 못해.
됐죠?
네.
음.
오.
자, pave는 포장하다는 뜻이에요. 포장하다.
도로 포장하다 할 때. Gray stone 뭐예요? 회색 돌. 그죠?
진짜 회색돌이에요, 그냥?
어, 회색 돌. 됐어요? Offer는 뭐예요? Offer.
제공.
어, 제안하다, 제공하다.
제안하다.
그죠? 제공하다 여기서는 주다. Intense가 뭐죠?
음.
강렬한. 자, 그럼 해석해 볼까요? The road is paved with gray stone. 자, 그 길은 회색 돌, 회색 돌로 포장되어 있다. 그리고 덜 강렬한 감정을 준다. 덜 강렬한 감정을 제공한다. 자, 뭐보다? Those imagined at the beginning. 처음에 상상
던.
했던이에요? 됐던이에요?
됐.
음, 됐던.
됐던.
그래, 이거 피피죠, 피피. 처음에 상상된 것보다. 됐어요? 오케이?
네.
자, 그럼 볼까요? 자, 이게 왜 회색돌로 포장되어 있다고 그래요? 여기서.
칙칙하니까.
그래, 칙칙하니까. 아까 단순하다고 했잖아. 평범하고 회색, 검은색, 흰색 어떤 색들이에요? Monotonous한 색들이잖아. 단조로운. 알겠죠? 자, 그리고 강렬한 요거 바꿀 수 있는 거 뭐예요? 아까처럼 exciting 으로 바꾸면 되죠, 얘도.
팅.
그래, 안 그래요?
네.
덜 less intense를 바꾸면 unexciting으로 하면 되죠.
Unexciting.
얘도 감정이 꾸며주는 거니까. 알겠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요 those는 뭐 가리키는 걸까요? 의미적으로는 저 길도 돼. 그지? 의미적으로는. 근데 those니까 뭐 가리키는 거야, 이거?
복수.
복수니까. 뭐밖에 없어요?
Emotions.
Emotions밖에 없죠? Emotions. 알겠죠?
네.
감정들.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뭐 생략된 거예요, 그러면?
Intend those emotions.
자, 지금 imagine이 꾸며주는 거잖아, 피피가.
아,
그러니까 뭐 생략된 거예요?
Which.
그래, which.
아,
아, 그죠? 처음에 상상된 감정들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우리 those who 해서 어떻게 하죠?
모모인 사람들.
사람들 who니까 그건 뭐뭐인 사람들이고 those which니까 뭐야? 뭐뭐인 것들이에요.
겉,
알겠죠? 되죠?
네.
내용은 알겠죠? 자, 계획은 틀어지게 돼 있어. 그지?
네.
근데 뭐 그거보다 더 큰 문제는 뭐예요? 계획조차 안 하는 게 문제인 거야.
안 하는. 네.
계- 계획을 하고 어쨌든 그걸 하려고 선생님 그랬잖아. 그래서 ten to ten 평일에 두 시까지, 새벽 두 시까지 목표는 그렇게 세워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예.
근데 그게 안 되면 전교 일 등은 아니더라도 그걸 채우려고 할 때 전교 일 등에 가까워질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지? 안 하는 거보다는 그래도 하는 게 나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realize 뭐예요?
깨닫다.
깨닫다. 뭐 colorful 다채로운, meaningful 의미 있는 뭐 이런 거죠. anticipate가 뭐죠?
음.
몰라요?
네.
와, 이거 이 씨부라 이거. 자, anticipate 같은 단어는 대부분의 <laughs> 고등학교 단어책이죠?
이상하다.
거기 보통 앞쪽에 나오는 거야. 앞쪽에. 알겠어?
네.
자, 기대하다, 예상하다 이런 거죠. 예상하다. 알겠어요? 기대하다, 예상하다. 아, 그 다음에 오형식이에요. 오형식이니까 의미상의 주어고 뭐예요? to부정사 온 거죠? 됐어요?
네.
자, 그러면 해볼까요? 자, 여기 however가 중간에 들어갔지만 내용적으로 먼저 하는 거죠? However. 자, 그래서 그러나부터 할게. 자, 그러나 너가 끝에 도달하고 그 길을 되돌아볼 때. 그러나 너가 끝에 도달하고 그 길을 되돌아볼 때. 됐어요?
네.
You will realize. 너는 깨달을 것이다.
됐어요?
네.
How much more valuable, colorful and meaningful it was. 그것이 얼마나 훨씬 더 가치 있고 다채롭고 의미 있었는지를. 그것이 얼마나 훨씬 더 가치 있고 다채롭고 의미 있었는지를. 적었어요?
네.
네.
자, 뭐보다?
너가
너가 그것이 그 순간에
와.
너가 그것이 그 순간에
그랬길.
그럴, 그, 그럴 거라고 예상했던 것보다. 너가 그 순간에 그것이 그럴 거라고 예상했던 것보다. 됐어요? 자, 문, 다 적었어요?
네.
네.
관주 적었어?
네.
자, 문법적인 거 이제. 자, 여기 reach 나왔으니까 뭐 안 적는다?
오.
To.
To 같은 거, 그지? 자, 이제 끝에 도달하고 그 길을 되돌아보니까 뭐야? 이제 계획을, 계획대로, 계획대로는 안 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끝에 어, 힘들게 어떻게 한 거야? 도달은 한 거야.
하.
자, 그렇게 보면, 그러나 그렇게 보면 깨닫는데 뭐야? 이거 뭐예요? 의,
주동.
아, 여기까지. 의, it was가 주어 동사죠? 됐어요?
네.
자, 요 it이 가리키는 것도 뭐예요?
Road.
The road죠. 그 길이 되돌아보니까, 그죠? 그 길이 얼마나 멋졌는지를 깨닫게 될 거야. 그지? 자, 뭐보다? 너가 요 그것이도 뭐예요?
Road.
The road죠. 너가 그 길이 그 순간에, 그 순간에는 그 계획을 지켜나가는 순간을 말하는 거죠.
네.
그랬던 것보다. 선생님 해석은 그랬던 거로 예상했던 것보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 뭐 생략된 걸까요?
Valuable color.
그래, 여기서부터죠? 뭘 붙여야 돼요? 안 붙여야 돼요?
안 붙여야 돼.
안 붙여야 되죠? valuable부터 어디까지예요? meaningful까지 했죠?
됐어요? 자, 그러니까 저 be도 무슨 동사라고 보면 돼요? to부정사지만 대부정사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이 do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거, 이거를 의미하는 거니까. 이거 다시 안 설명해줘도 되겠죠?
네.
어. 됐슈?
네.
오케이.